떠오를 때마다. 그것도 뭔가 연애 결혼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예. 남들 다 연애하니까 나도 하고 싶다. 남, 남들 결혼하니까 나도 결혼하고 싶다. 그러지 마시고 그냥 나한테 집중하세요. 지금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? 약간 지금 약간 어 약간 이제 지금 <laughs> 살짝 구워서 먹는 회 같은 거 있잖아. 식중독이라고요? 음. 연기가 올라가서 비구름 된다고. 에이, 하늘 이렇게 밝은데, 이렇게 밝은데 비가 어떻게 와? 안 와, 안 와. 어, 안 와, 비 안 와. 일단 한 점 먹고 일하러 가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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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연기가 올라가서 비구름 된다고. 에이, 하늘 이렇게 밝은데, 이렇게 밝은데 비가 어떻게 와?
속보입니다.
아, 왜 불만 붙이면 비가 와? 빨리. 어, 어디 갔어? 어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거머리요? 거머리도 먹고 살아야지. 지금 이 순간 거머리와 같이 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거머리 뗄 시간이 없어요. 어, 여기 있다, 씨. 어, 어 미친 에임 뭐야. 어, 씨. 오케이. 어, 잡았는데? 분명. 아야이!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조금 극혐이었다. 예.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꺼자! 아. 예, 예. 예. 예, 예. 뭐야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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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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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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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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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예. 치킨이 뭐길래? 치킨이 뭐길래? 애교는 나만 할 거야! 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? 라이트모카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이거 저 아니니까요.
어, 이기적 하는 거라도 고르니까는 애라도 힘들어.
언팔하지 마시고 잠깐 기다려보세요. 오늘 처음 오신 분들. 저 아니에요. 예. 음.
힘들어 따라하지 마세요. 예. 힘들어 따라하지 마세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! 힘들어 하지 마세요. 힘내세요. 힘들어 하지 마세요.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그만해. 그만해. 힘들어 누구 사람 이름인 것 같네. 그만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그만하세요. <laughs> 힘들어. 삥났어. 세상 망함. 어, 뭐야 이거 왜 이래? 왜 이래? 야, 자동으로 막 올라가 이거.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왜 이래 이거? 뭐야 이거? 갓겜? 왜 이래 이거? 어, 씨, 갑자기 귀신들. 어? 어? 왜? 와, 왜 이래 이거? 뭐야? 어? 아, 잠깐만 스킬창 다시 열어볼게요. 귀, 귀신도 송편 달라고요? 어휴, 이상하네. 됐다, 됐다.
조상님 오셨다.
라모가 버린물 팝니다. <laughs> 백, 백만 골. 프리미엄 쩔잖아. 야, 프리미엄 쩔잖아. 이건 뭐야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아까 내가 버린 건가? 팔렸어? 야, 씨. <laughs> 헐. 이거 팔렸어, 이거? 야. <laughs> 미쳤어? 미쳤어? 예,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빨리 넘어가죠. <laughs> 팔렸어. 다 와갑니다. 바람턱 시켰다고요? 음. 자, 여긴데요. 여기에서 인간보다는 신기하다. 인간 너 왜 여기 있나? 송편을 주러 왔지. 먹어봐라. 모크 잘 받았다. 고작 너의 이런 대답을 들으려고 여기까지 온 게 아니야! 정말 씁쓸하군. 사실 답은 정해져 있지. 이미, 이미 나가리 됐다는 것을. 우리 모크한테 왜 그래요? 아, 그렇죠. 모크를 가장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다녀온 겁니다. 그냥 모크를 간 게 아니고, 예, 에린에 있는 모든 엔피씨 중에서 모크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 있어요. 예, 그분을 위해서 다녀왔습니다. 박제해드릴 테니까요. 아주 <laughs> 모크랑 예쁜 사랑하세요. 예. 꿈에서 모크 나옵니다, 오늘. 예.
미 밀레시안 날 자, 가장 좋아한다니 의외였다고 이러면서, 예. 모크가 점점 다가오기 시작하는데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내일 봐요. 발로 박수 쳐달라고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쉽지 않은데요. 이게 또 소리가 들어가려면 마이크에다 놓고 해야 되잖아요. 해드렸습니다. 예. 아, 힘드네요. 예. 아, 발냄새 난다고요? 발냄새는 제가 나고요. 좋으세요. 예. 뒤통수 소리인가요? <laughs> 아니, 발소리인데요. <laughs> 발소리에요, 발소리. 소리 너무 큰 거 아닌가요? 이거 발로 박수 처음 쳐봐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소리가 날지 몰라서 풀, 예, 풀 파워로 했더니 소리가 좀 크게 났네요. 어. 그냥 면적으로 나는 소리가 아닌데요. 예, 면적이 좀 넓어가지고. 예. 귀에서 발냄새 나면 어떡하나요? 귀를 좀 씻으시면은 냄새가 아직 안 날 겁니다. 어. 뒤통수 때리는 소리 아니에요. 어, 어, 어. 언제 부, 부, 부터인지 그대를 보면 운명이라고 느꼈던 걸까.